관절염 때문에 고생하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앉았다 일어나기도 너무 힘들고 걸을 때마다 아프니 얼마나 고통스러우실까요? 퇴행성 관절염은 연골의 칠십 퍼센트가 손상될 때까지 이렇다 할 증세가 거의 없습니다. 이미 무릎 통증을 앓고 있는 우리 어머니들은 무릎 연골이 칠십 퍼센트 이상 닳았다는 뜻이죠. 오늘은 무릎 덜 아프시라고 무릎 통증, 퇴행성 관절염에 효과가 있는 음식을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릴 거예요. 첫 번째는 생강입니다. 생강에 들어있는 진저롤과 쇼가올은 매운맛을 내는 성분인데요. 이 성분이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을 억제해주는 효과가 있어서 관절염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미국 마이애미대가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무릎 골관절염 환자 이백사십칠 명 대상으로 생강 추출물의 효과와 위약, 즉 가짜약을 비교한 실험을 해봤더니 생강이 가짜약보다 무릎 통증과 뻣뻣함을 사십 퍼센트나 감소시킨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생강은 관절염 외에도 효능이 굉장히 많은 것으로 유명한데요. 페놀 화합물, 파라돌 이런 백 가지 이상의 항염증 물질이 포함되어 있어 신체 염증에 효과적이고 진통에도 효과가 있고요. 피를 맑게 해줘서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추고 혈액순환도 잘 되게 도와주기 때문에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너무나 좋습니다. 다만 드실 때 주의할 점은요, 위 점막 보호를 위해서 빈속에 드시는 것은 되도록 피하시고 식후에 섭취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 우리가 생강을 차로 만들어서 많이 마시잖아요. 이때는 생강의 매운맛을 잡으려고 설탕을 많이 넣거나 청으로 만들어서 드실 텐데 당 수치가 높아질 수 있겠죠. 너무 달지 않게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관절염에 효과가 있는 음식 두 번째는 강황입니다. 카레의 주 재료이기도 하죠. 강황 속에는 커큐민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커큐민은 강력한 항염증 효과가 있어서 골관절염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된다고 식약처 자료에도 나와 있습니다. 골관절염 환자 삼백육십칠 명 대상으로 한 실험에 따르면 커큐민 추출물 복용 그룹이 통증과 뻣뻣함, 기능 점수가 좋았다는 결과가 보고되기도 했습니다. 강황을 드실 때 알아두시면 좋은 점은요, 강황 속에 커큐민 있죠. 이게 체내에서 잘 흡수되지 않고 빠르게 대사가 돼서 금방 몸 밖으로 배설된다는 단점이 있는데, 이러한 단점을 보완해주는 식품이 바로 후추입니다. 푸드지에 실린 리뷰 논문을 보면 검은 후추의 핵심 성분인 피페린과 강황의 커큐민이 결합하면 생체 이용률이 이십 배나 높아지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우리 강황도 들어가고 후추도 들어가는 카레 요리를 자주 먹어야겠네요.
관절염에 도움이 되는 세 번째 음식은 보스웰리아입니다. 이름이 조금 생소하신 분도 계실 텐데 건강기능식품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는 원료입니다. 보스웰리아는 인도 고산지대에 자생하는 나무의 수액을 채취해서 굳힌 건데요. 보스웰릭 산이 염증을 가라앉히면서도 연골 조직을 구성하는 세포의 생성 촉진, 그리고 생존율을 높여준다고 합니다. 미국 관절염 재단에서는 보스웰리아를 골관절염과 류마티스 관절염의 잠재적인 치료제로 권장하고 있고, 국내에서는 식약처로부터 관절 연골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음, 이렇게 기능성을 인정받았습니다. 또 보스웰리아가 무릎 연골을 구성하는 콜라겐 단백질을 증가시켜서 연골을 보호해준다는 자료가 한 학회지에 실리기도 했답니다. 보스웰리아를 드실 때 중요한 건 섭취량을 준수하는 것입니다. 보스웰리아를 차로 끓여서 드시거나 요리에 사용하실 때는 하루 사 그램 이하로만 드시고, 만약 건강기능식품으로 섭취를 원하신다면 안정성과 기능성이 인증된 제품인지 확인하시고 하루에 천 밀리그램 이상 섭취하지 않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오늘은 관절염에 좋은 음식 생강, 강황, 보스웰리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음식들이 백 퍼센트 효과가 좋다고 하긴 어려운데요. 사람마다 다 체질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조금씩 섭취하면서 나에게 효과가 있다고 판단되면 그때부터 꾸준히 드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병원 안 가고 허리 통증을 낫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국민선수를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